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 민수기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 전병들과 그 소제물들과 전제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물로 숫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숫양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실인의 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받들어 올린 넓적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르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우리는 어제 본문에서 나실인 서원에 대하여, 그 규례에 대하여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나실인은 제사장들과 같이 구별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남녀 누구나 일정 기간을 하나님께 자신을 드림으로 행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오 년이든 인생 후반부이든 그런 부분으로 도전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목적으로 누구든지 특별한 서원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철저하게 제사장 관할하에 지도하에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이러한 특별한 서원을 한 사람들의 의무가 세 가지로 볼 수 있죠. 먼저 포도주와 독주, 포도나무에서 난 모든 것을 금하라 라는 것입니다. 일상의 기쁨들을 누리는 그러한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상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 자기 몸을 구별하지 않고 일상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 하나님께 자기 몸을 드리지 않으려 하는데, 오히려 이들은 자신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기 위해 일상의 기쁨들을 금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나실인의 의무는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아야 한다 말씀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고대 사회에서 머리털은 신체의 일부로서 자연스럽게 사람의 생명을 상징하기 때문에 칼을 대지 않고 머리카락을 기름으로 어, 머리카락을 드림으로 하나님께 자신의 생명을 온전히 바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또 머리를 깎지 않는 다른 의미는 나신으로 지내는 동안 머리를 깎지 않으면 자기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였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나신으로서 지내는 동안 머리를 깎지 않으므로 다른 사람들이 그가 나실인 서약을 시행하고 있음을 드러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 나신의 의무는 시체를 가까이해서는 안 된다 말씀합니다. 죽음과의 접촉은 생명 되시는 하나님과 가장 멀리 떨어진 것으로 자신의 몸을 심각한 부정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나실인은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제사장들처럼 일정 기간 의식적 정결함을 지키기로 서약한 이들입니다. 그들의 서원 기간은 일종의 임시적인 일반인 제사장이라 할 수 있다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나실인의 규례와 규정들이 만약에 어겨졌을 경우, 깨트려졌을 경우 어떻게 하는가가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이었죠. 만일 나실인 서원을 부지중에 어겼을 경우, 깨트렸을 경우에 대한 말씀. 우리 하나님은 나실인 서원을 깨트렸을 경우를 대비하여 그들을 구제할 방법을 말씀하였습니다. 나실인 서원 기간 중 부지중에 그 서약을 어겼을 경우 그 서원은 무효가 된다라는 것이었죠. 오히려 그가 거룩함에서 부정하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나실인 서약을 깨트린 자에게 다시 기회를 주기 위해 특별한 구제 방법을 제시했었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십니다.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 인간의 그 연약함의 속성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제의 방법은 세 가지로 소개했죠. 먼저는 부정하게 된 머리카락을 밀게 합니다. 두 번째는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합니다. 세 번째는 속건제를 드려 제사를 드립니다.
이 세 가지의 규례를 따라 하나님께 헌신하다가 부정하게 된 자를 다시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다시 정결케 되어 나실인 서원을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깨트렸을 경우를 얘기하는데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은 그것을 온전한 서약을 다 이루었을 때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 자발적으로 나실인 서약을 한 사람이 그 기간을 다 채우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취하는 절차를 소개합니다. 십삼 절에서 이것을 나실인의 법이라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서원한 기간이 다 차면 그 사람을 회막으로 데리고 간다라고 말씀합니다. 서원한 나실인의 기간이 끝나면 그 사람은 제사장의 통제를 받는다라는 표현인 것입니다. 제사장의 통제하에 서원이 이루어지고 제사장의 통제하에 종교를 짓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나실인 서원을 통해서 제사장의 거룩을 유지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제사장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제사장의 통제하에 나실인의 법이 이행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나실인에서 일상으로 돌아갈 때 행해야 할 의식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의식은 거룩함을 벗는 의식입니다. 서원했던 그 사람은 회막문으로 나아가 여호와 하나님께 번제와 속죄제와 화목제물을 차례로 바칩니다. 또한 머리털을 밀어 화목제물 밑에 타고 있는 불에 태워야 합니다. 여기서 자신의 머리털을 밀어 불에 태우는 의미는 일종의 헌신으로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삶은 제물을 자신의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드는 그러한 모습이 있습니다. 이것은 제사장의 위임식 규례와 비슷합니다. 제사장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의식을 마친 후에 제사장은 제사를 드린 사람과 화목제물의 식사를 함께 나눕니다. 그 이후부터 그 서원했던 사람은 포도주를 마실 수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이 나실인 서원의 의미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 헌신하고자 나선 무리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제사장이 되는 것은 아니죠. 이것은 이스라엘 제사장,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만드는 방편인 것입니다. 이런 제도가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민수기는 거룩한 백성이 되어가는 과정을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나실인 서원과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포도주를 금하거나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 대지 않고 또 시체를 멀리 하시지는 않지만 예수님은 나실인처럼 사셨습니다. 당신의 삶과 인생을 송두리째 하나님께 드리는 인생을 사셨습니다. 삶과 사역뿐만 아니라 죽음까지도 당신의 뜻대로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그 모든 것들 행하신 참 나실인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들 또한 나실인처럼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실인을 보며 거룩한 백성의 삶을 도전했던 것처럼 우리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거룩한 백성의 삶을 도전해야 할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문제를 방치하지 말고 정결한 삶으로의 도전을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오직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루를 평생을 살아가는 나실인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정결한 모습의 도전을 선포하시고 그 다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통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 시간 잠깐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합독합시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이 민수기 오 장부터 오늘 본문 육 장까지 주된 주제는 정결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영 가운데 거하길 원하셔서 진영을 더럽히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광야의 여정을 통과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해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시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결을 요청하셨습니다. 따라서 부정의 요소들을 제하고 불신의 요소들을 제하고 불의의 요소들을 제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거하실 수 있도록 정결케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개인의 정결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정결, 나아가 부부의 정결에 가정의 정결로 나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렇게 정결한 공동체를 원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광야라고 하는 그 험난한 곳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그게 어찌 보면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광야 여정을 온전히 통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위해서는 정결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 민수기 오 장부터 육 장까지 이 정결에 대한 말씀을 도전하시고 그러고 나서 주시는 말씀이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축복이 선포되는 그 시점이 먼저 정결케 된 그들, 먼저 정결을 도전한 그들에게 이러한 축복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이 축복의 핵심은 이 백성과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복을 주신다, 얼굴을 비추신다, 얼굴을 향하여 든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진정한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진정한 복입니다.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복의 근원 되시는 그분이 우리의 안전을 책임져 주십니다. 그 얼굴을 비추사 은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얼굴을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정결함, 그 거룩함을 유지할 때 하나님이 그 함께 하심으로 우리 하나님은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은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샬롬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외적인 안전과 내적인 샬롬의 축복을 얻는 길은 강력한 군사력에 있지 않고 비옥한 땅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실 때 그러한 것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러할 때 상황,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하나님이 주시는 안전과 평안을 경험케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정결함이 회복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은혜가 끊임없이 이어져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하나님 주시는 형통의 축복이 가득한 한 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우리의 최종 목적지까지 함께 하시어 우리가 마침내 그곳에 도착할 수 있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정결하기를 원하십니다. 나아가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를 주님의 군사로 세우시고 정결로 무장시키어 하나님과 함께 광야 같은 인생의 여정을 온전히 통과하여 마침내 최후 승리를 얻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십니다. 모든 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얼굴을 향하여 드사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이 한 해를 일평생을 주와 함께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부정과 불신과 불의를 멀리하고 정결과 거룩으로 나아가는 한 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이 한 해를 일평생을 주께서 주시는 안전과 은혜와 평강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